안녕하십니까? 에이스안과 대표원장 박재성입니다. 사람의 오감 중에 시각인 가장 중요한 요소로 여러가지 정보를 제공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따라서 눈이 불편한 경우에 일상생활에 많은 지장을 받게 됩니다. 특히 요즘은 스마트폰 사용, 미세먼지 등으로 인해 눈이 불편할 수 있는 상황이 많은 환경입니다. 따라서 눈 관리가 상당히 중요하겠는데요. 눈이 불편하거나 하실 때 저희 에이스 안과를 찾아주시면 정성을 다해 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 중심의 소중한 눈을 위하여 올바른 고집으로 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